흐구구구다. 벌써 연 단위로 무지성 만개와 과부하만 써서 날먹하고 있는 나선 연월. 이번에도 거의 뭐 프리패스나 다름없었다. 이제 나선은 제압전 아래 환상극 아래 듀다이체 조관문 정도로 보면 될 듯. 그럼 들어가보자. 연월 축복은 생계수치 관련된 건데 이거 받아먹을 캐릭터가 를를장 클클장 정도밖에 없으니 향 없는 거나 다름없다고 보면 된다. 일단 십일 층 일 번 방에서 다시 제압석 지키기가 부활했다. 그런데 뭐 한 마리씩 정직하게 나오니까 어려울 거 없음. 나머지 방도 매우 이지하다. 십이 층 전반은 개화 버프, 후반에는 일반 공격 불원소 버프가 달려있다. 배너 순서에 맞게 네페르의 아를레키노 접대가 들어간 것이다. 일 번 방 전반에 차르꽃게가 나오는데 이 녀석 개화 없이 격추가 불가능하다. 후반에 코펠리우스 녀석 얼음 보호막이 있다. 폰타인 우시아 공격으로도 무력화시킬 수 있음. 이 번 방 전반에서 나오는 하늘영주 메커니즘에 주의해야 한다. 단일원소 조합 구성이 제한된다. 삼 번 방 달빛 징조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딜컷이 매우 높아진다. 초보자들은 전반에서 접대 없이 힘들 듯하고 조합 잘 맞춰둔 친구들은 그딴 거 상관없이 클리어 가능. 힘 떨어지고 있던 만개도 라우마로 업그레이드, 과부하도 달의사로 업그레이드. 나선은 무지성 만개 과부하 조합 하나로 언제까지 계속 밀릴 것인가? 만개 쪽은 라우마 하나만 두고 초승으로 쓰는 게 더 세지만 삼 번 방 광란 좀비들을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 아이노를 추가했다. 시작! 일 번 방 전반. 초반에 나오는 찌꺼기는 빠르게 물 묻혀주고 정리해준다.
열어! 빗줄기를 그리기 똑바로 서야 할걸?
차르 꽃게 나오면 향 대충 있다가 이홀드 달개화 넣어주면 된다. 개화로만 격추시킬 수 있으며 개화 조합이 아닌 경우 약 사십 초 정도 대기하고 나서 스스로 내려오면 그때부터 딜을 시작해주면 된다.
축복의 향, 모두를 위해 기도하리. 얌전히 있으라고. 고화신.
라우마가 없을 때 빠르게 격추시키고 싶으면 공중에 뜨기 전에 개화 씨앗을 알맞게 생성해두면 된다. 만개 사용 시 번개가 닿지 않게 조심해줘야 하며 운이 조금 따라준다면 공중에 올라가자마자 일반 개화만으로 즉시 격추가 가능하다.
이것이 바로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다시 돌아와서 일단 격추만 되면 그 뒤로는 무지성 만개 대충 캐릭터 바꿔가면서 스킬 쓸 수 있는 거 써주면 된다.
올림플 고리! 달빛처럼 피어나. 서리 변하지 않게. 네. 길 잃은 자 똑바로 서야 할 것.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뇌가 필요 없는 수준.
번개의 힘으로
일 번 방 후반 찌꺼기 두 마리 이후 코펠리우스가 등장한다.
그런 말이 안 통하면 페이스 조절!
일단 찌꺼기 먼저 처리해주자.
내 구령의 맛 돌격! 제여사 떨구기!
얼음바람 줌쟁이들이고 어차피 빠르게 잡으려면 맞딜 조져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좀 쳐맞을 수 있다.
이건 필요한 무력다!
공격도 좀 아픈 편이고 얼음 묻어서 공속이 느려지기도 하니
움직이지 마!
자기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조심하자. 보호막이나 캐릭터 자체, 경직 면역, 자체 불부착 등 여러 방법들을 강구해볼 수 있다. 죽창 조합이면 살짝씩 회피해줬다가 만만할 때 때려줘도 상관없다. 체력이 낮아서 죽이기 쉬움.
순순히 항복해라!
페이스 조절! 내 구령의 맛 뜨끈뜨끈하지?
이번 방 전반 서리밤 모시기가 나오는데 이미 제압전으로 충분히 맛봤을 것이다. 일단 처음에는 물과 번개 캐릭터만 사용해주자. 얘는 등장하자마자 회수 보호막을 전개하는데 오십 번 공격 채울 동안 달빛 반응이나 물리 데미지가 가장 컸다면 그냥 일반 상태로 유지되고 특정 원소 공격 데미지가 가장 컸다면 그 원소로 슬라임화된다.
축복을 담아 모두를 위해 기도하리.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예를 들어 얼음 슬라임으로 만들어버리면 불원소 딜러를 잘 써먹을 수 있겠지. 주력 딜러와 같은 원소로 슬라임화되면 데미지 면역으로 곤란해지니 조심하자.
바람의 노래 변하지 않게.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똑바로 서야 할 것. 달빛처럼 피어나라.
도중에 한 번 더 보호막 패턴이 시작된다.
얌전히 있으라고.
이때 주력 원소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게끔 스킬 사용을 자제해주도록 하자.
모두를 위해 기도하리.
도지개를 끼워.
애군 타파!
열어! 서두르자. 즉시 성급!
서리가 변하지 않게. 방해하지 마! 올림플 고리!
도지개를 끼워.
바람의 노래
이번 방 후반 숙명산왕 이 새끼는 그냥 뇌 빼고 무지성으로 때려잡으면 된다.
움직여볼까? 빠르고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야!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페이스 조절! 카운트! 음, 박치기! 야! 필승 내려찍기!
무기를 버려.
삼 번 방 전반. 광란 좀비 한 마리씩만 나오는 별거 없는 구성인데 달빛 징조가 없으면 상당히 빡세진다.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그래서 어중간한 유저들은 삼 번 방에서 좌절하는 케이스가 많을 듯하다.
제우유. 빗줄기를 그리고
그러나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있는 유저가 자신 있는 조합으로 데려간다면 달빛 징조를 활용하지 않더라도 딱히 큰 문제 없을 것이다.
얌전히 있으라고. 달빛처럼 피어나 서로를 변하지 않.
고화신비.
도지베리기
수파라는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번개의 힘으로 정화. 올림플 고리. 모두를 위해 기도할 축복을 담아.
못 피했어! 이건 어때? 빙글빙.
즉시 성급!
삼 번 방 후반 비밀근원 쫄따구 이후 오랜만에 고대바위 도마뱀이 등장한다. 비밀근원 녀석 기본 내성이 오십 퍼센트로 높은 편인데 밤온 처먹고 게이지 차면 레이저 쏘면서 정상화되는 기믹이 있다.
끈끈하지? 말이 안 통한.
그냥 알아두면 되고. 도마뱀은 처음에 등장신이 존재하는데 이때 저항이 매우 높다. 전반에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다면 등장신 때 속이 타들어갈 것이다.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꼬리치기와 브레스는 개시 회피 불가능.
움직여볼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어. 간다! 왜 무섭게 그래?
무기를 버려.
성광사파 이제 좀 친해. 어? 내 구령에 뜨끈뜨끈하지? 사부의 창수를.
브레스 때 보호막이 있다면 반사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다. 지금 배너가 종려와 아를레키노니까 얘네둘 다 생각해서 배치를 좀 해놓은 듯함. 근데 뭐 딜이 부족한 건 있더라도 딱히 어려운 거는 없다. 오케이. 그럼 다들 이번 연월도 팔백 원석 개꼴다리 얻어가고 두린과 콜롬비나 준비해두도록 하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